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예, 네, 들려요. 저부터 좀괜찮으셨어요아32 냄에다가 4070으로 업그레이드. 아, 너무 좋아졌네. 음. 우린 해제되셨는데요. 이 컴퓨터로 대회에서으면 우승이었는데. 아, 그러니깐요. 아, 진짜 한틱 차이로 졌던 거 보면 진짜 그거 차이인데. 진짜 그거 아니, 근데 솔직히 진짜 그 전에는 뭐, 그냥 사람도 안 보일 정도면 그냥 음. 그거는... <laughs> 아니, 진짜 게임이 안, 아니, 그, 보여주니까, 보여주고, 아 진짜 삼천도게임이야아그 화면이 안 보이니까 적 팀도 안보이고아 그래도 또 보여 준다고 방송 키면또 그것도 또, 또 잡아 먹으니까. 음. 아나 <목소리> 3층 탔어요. 미안 <목소리> 한번 살짝 갔다 와 봐도 되고. 아 어, 내려왔네. <목소리> 예, 제가 받드릴게요. 마구마구, 마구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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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구마구마갔마구마구내구마구마는 그래, 마구 빨리 not sure. I'm 네. 이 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 같 t s 나 r e I'm not sure. e t s t e s m 맞아 네이머 궁 바닥에 깔리면 이동기 못 쓰는 거죠. 처음 왔어 오늘. 아, 이동기 못써요 이동기 있는데? <laughs> <쓰는데요>? 떠나 <laughs> <싶은데> 약간 <laughs> 그 그런 게떡 있어요? 떡 아, 못 쓰는 구나난왜안써지 i g o t h e s 는

안 돼, 나다! 왜? 누구 군데를 치고 있어? 가았어가았어 뭐야? 배너이 나는데? Pushy, p u s 때려. 파니 n 파니 h 파니 어쩌나? 어쩌나? 응. 앞에서. 앞에서, 어? 오, I feel your pain. I a o n t k n o I d t 던진다, 터러즈 딱 피해 아, 데 아, 딱피는데 아, 딱 피해 아, 아, 일단 따스 어? 여자 보러 온다 주방에 있고, 저안 죽을 때 I have cloak out here The p o c k e t s o 고고고고 밀자 밀자 자 아이언맨 다 아이언맨 피해 잡았어 야 재원아 오 이거 무서운데? 그리고 아 방패가 없었나보네? 할만한데 이러도우와 헐크 일단 겁나 때려 어우 죽을뻔했다 뭐이아이언 나이스 왜 서로 내 헐크 재원아음맨 2층엔 아 내가 죽었네 아 너무 깝쳤다 죽었는데 전부? 아, 무쳤다알다얘다잘뺐다 이거. 고대 걸, 고대 걸. 고고, 아 고소. 잠나이스 아, 오오 맨아다필인데 나이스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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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뒤조심뒤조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개잘 개 빨았다 어 힐러 공다가 어, 이거 끝나고 제곱 올리네 일감이 감이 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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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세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아, 이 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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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가면 다 죽어! 개잘 뿌렸다, 개잘 뿌렸다! 이쪽에다이 아, 아깝데 헬라, 잘어스스다

언제 okay. 거 like yeah, 아... <laughs> <laughs> 아니요, 피를 그냥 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런 t p TPT. p 고갈게 아니면 저랑 yeah. 이거 둘이, 둘이 가실? 둘이 여기 밀자. 우리 뒤수 치러가죠. No, no no oh, 맞아. It's 맞아, it's 맞아. Oh. 아, 당했 내가 콤볼고 다시 해야 되는데. 아벨 터시 아벨 다시. 아치아터치아터치아터치 아, 잠깐만. 아 잠깐. 아, 깝다 아. 왜가한 거? 오른쪽 에 애들 많아요 see, 아, 다있

야, 아니 이번에도 아니 뭐 물반 고기반인데 이 형님, 아니 이 형님은 뭐 장사를 안 하시나? 어 우리 아니 뭐 물반 고기반인데 어떻게 저기서 그냥? <laughs> the white right heroes could make all the you good. You can't mm -hmm. are... wait. The real Loki is here. Real Loki. Okay, okay, okay. Oh, crap. Oh, my God. Oh, my God. I'll pin this. I see. Uh... Yeah, yeah, get in my bubble. Get in my bubble. Yeah. We are oh, 보여주나, 이번에 에이, 네. 나이 오, 아이언맨 아, 이헐 화이트 부셨다, 헐이트부다다 돈만으로도 어. 만족해난 어, 뒤에 뒤에 템, 화이트. 뭐야, 어디 갔은 거야? 왼쪽에 해야겠네? 아, 걸렸다, 이거. 아, 제대로 걸렸네. 씨. 어, 잘한다, 쟤. 음, 잘났네. 맥사, 맥사 형은 그냥 무시하면 되는데? 아, 나 포탈 가아고 있어 하나 이나 갈게, 갈게 아, 발밟았어야되는데우어리 우리 궁 있어요 근데 알이어 증강 닫고 우리 회복 궁도 있어 할만해, 할만 아 이만 아 아, 서로 돼. 아, 딱잡 오, 잠깐만 어디야? 개개개. 메티스 티어티스티스 나이스 쇼, 스 페이, 이이 아, 잘고다 오케이 지지 저는 밥 먹으러 갑니다. 네, 지지용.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시즌에 뵙게요. 안녕히 계세요.